배우 장혁 씨께서 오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 하셨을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. 장혁 씨가 저희 포토월에 모습을 드러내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 와, 우리 장혁 씨가 오시니까 이곳이 또 더욱 반가워집니다. 왼쪽부터 네, 시선입니다. 왼쪽부터 네, 시선 바라봐 주시고요. 아, 오늘 엄지척 네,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. 아, 멋스러운 V까지 서울의 봄을 얼마나 기대하시는지 이 자리에서 담뿍 느껴집니다. 멋진 모습으로 이 자리에서 인사해주신 장혁 씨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자, 바로 극장으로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정말 오늘 이 현장은